아 이거 허리 되게 아프구나 이게.
네 개 도전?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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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해볼래 해볼래 해볼래.
그 쌍수 쓰시게요?
해볼래.
아 위험한.
옆에 옆에 껴줘.
쌍수 특성 안 찍으면 위험한데.
안 될 것 같은데?
캐릭터가 아닌데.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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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그래픽 다시 본다.
지금 딱 그 딱 연탄 하셨어요.
아 진짜요? 얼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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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묻었어요?
귀여우세요.
아 진짜?
어 벌써 컨텐츠 썸네일 나오셨는데 썸네일.
딱 각 나왔어요 지금.
썸네일 잡으셨다.
딱 각이 나왔어요 지금 딱.
어?
괜찮아요.
여기. 아 여기 그냥.
아 얼굴에 묻었네. 제가 찍어드릴까요?
네. 후면으로 후면으로 제가 찍어드릴게요.
안녕하세요. 오랜만이네요.
안녕하세요.
하나 둘.
하나 둘 셋. 네, 저 영상입니다.
그래서 이렇게 여유롭게 있었죠.
속았다.
그렇지.
핑 속았지? 안녕. 고생하셨어요.
수고하셨어요.
네.